뭐야?
이, 일. 일 라운드.
이걸 젠야타를 해준다.
진정한 형체가 없다.
아니 이거를 에바 쌈친데 이거는.
야, 이거 아이디들이 다 힐, 핵쟁이들 아이디들인데 이 새끼들. 어이씨.
상대?
우리 팀이나 저쪽이나.
겐지를 끌어버리는 호그가 있다. 겐지를 커트하는 호그가 있다.
힐병 먹을 게 아나야.
내 친구 개 못하는데.
와, 맥크리. 정맥크리 개병신. 레전드 레전드.
메르시 컷.
조졌다. 둠피는 잘랐어. 맥크리를 내주고 둠피를 취했다.
오케이.
이득이야?
좋았다 좋았다. 게이드 게이드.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초월 있어, 초월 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해, 걱정해.
아 미친 새끼가 진짜.
솔저 개딸피.
아 개욕 나온다 진짜.
솔저 커. 아, 나 뒤질까봐 썼어.
잘 썼어 잘 썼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잡았네?
컷. 내가 다 먹어치울게.
뭘 먹어, 뭘 먹어.
딜구슬 딜구슬.
<laughs> 먹는 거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건
쟤 나 죽, 죽이고 일로 오는데.
해볼만해 해볼만해.
야! 겐르시가 같이 오면 못 이기지 내가. 야, 솔직히 이거 튕겨내기를 못 빼줬다고 아나가? 근데 어이가 없네.
운명과는
아나가 있는데 히, 힐금을 먹는 젠야타가 있다?
아 이걸 자살한 걸로. 나도 킬금이야 육이야.
딜러가 셋인데 둘이구나. 어?
우리는 운이야.
이걸 잡아주는 젠야타가 있다?
나 지금 저 레킹볼 존나 마음에 안 들거든? 진짜 거짓말 아니야.
어, 졸라 많이 맞는다.
아니 많이 맞는 걸 떠나서 씨발 내가 낀 거를 제가 밀쳤거든?
그림자와 거점을 전
어?
메르시 메르시. 오 뭐야 쟤.
저걸 못 잡는다고?
야 맥크리 뭐해?
못 봤을 수도 있지 뭐.
전투 끝나지 않았어요.
와봐 이 새끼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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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초월이! 초월이! 야, 빼, 빼, 빼.
탱 차이 탱 차이 새끼들아. 탱이 있고 없고 차이.
눈동자를
점수
친구야, 젠야타 차이는 없어?
영.
있어 있어. 많어 많어. 젠야타 상대 있었어 근데? <laughs>
안녕하시. 이곳에는 한참이나 돌아오지 않았소.
다 앞에서 쏘고 나는 맨 뒤에서 쏘는데 딜이, 딜이 동이다?
나를
오케이. 힐은 금이다.
일 위는 힘드네. 킬은 없어졌다.
힐 금이다.
막판에 아무것도 안 했다. 레알 몸뚱이만 쳐맞았다.
우리 팀 아나 힐 안 한다. 호그랑 레킹볼이?
나 깡하고
호그랑 레킹볼이, 어?
아, 열심히 해야지.
모이라 할까?
일. 이 라운드
모이라 좋다. 모이라 좋다.
그래?
즐겨 즐겨. 좋았어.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던져 던져.
던진 거 아니야. 존나 빡해 하려고.
그래?
음.
위치로 이동해.
아, 도망간다고?
야, 한 대. 또 한 대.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더 인지를 내야.
야, 나도 힐 줘.
아우 씨. 빡쳐네. 아유. 아나 진짜 일어나는구나.
오케이, 메르시 컷.
안전이 높이 있어.
좋았다 좋았다. 메르시컷 좋았다.
피곤해 보이네.
야, 윈스턴 나왔다. 야, 너 좋겠다. 너 shift 빠지면 윈스턴 바로 오거든? 조심해라.
널 고쳐줘.
와, 아나 잘해.
어, 컷. 나이스. 이거 핵이다.
과거의 힘.
야,
나도 모르게 딜구슬을 쐈다.
치료가 필요해.
괜찮아. 딜구슬 써, 딜구슬만 써, 딜구슬만 써.
위치로 이동해.
앞으로 가, 겐지 앞으로 가는 거 아니었어?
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새끼들아.
아직 안 돼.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레킹볼 내가 두 대 때렸는데 레킹볼이 병신 새끼가 못 잡네 저거를.
이게 내 의지에 굴복하라.
얘라.
게일 너머 홀.
거점 가도 된다. 빡해하고 있어, 빡해하고 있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빠져, 뒤로 빠져.
확인. 됐어, 잡았어.
됐다, 됐다, 끝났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맥클 있거든? 솔저랑? 잡았네?
솔저는 잡아.
맥클이 아직 있거든?
피해를 복구하는 중.
아, 좌클릭이 없다.
아, 없네.
이게
아이, 개새끼.
아, 솔저공까지 오네.
아, 궁이 안 차냐. 엑시야, 뭐했냐, 지금까지. 아유.
나 아직 안녕.
비비지 마.
거기 안녕. 네 몸에서 힘을 빼앗겠다.
아, 성광도 못 때려준다고?
도움이 필요하다.
맥클이 필.
우리 맥크리?
나이스. 아니야.
난 왜 힐이 안 들어와?
내 의지에 굴복하라. 다르다고 다가 아니지. 내 의지를 느껴봐.
메르시 개피.
필인데, 이쪽이. 아니, 맥클이.
잠들어라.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 잘못 썼다.
나 공격받고 있어.
영웅님, 일어나세요.
피해를 복구하는 중. 이게
아, 야, 얘는 왜 정리가 안 돼?
아, 이거 내 잘못이다. 내가 개찍 뛰어가지고, 씨발.
상태가 개선됐어.
아휴.
왜 정리가 안 돼?
시메트라 보고합니다.
새끼들, 씨. 딜러도 뭐해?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오케이, 트레 잡았다. 이거 들어가야 돼. 바로 들어가야 돼. 메르시가 살리기 전에 가야 돼. 딜구슬 실화냐?
회복됐어.
메르시 좀 누가 잘라줬으면 좋겠다.
빠르게 움직여. 내 의지에 굴복하라.
아, 너무 못 맞춰, 나. 진짜. 내가 개새끼.
아이씨.
위치로 이동.
와, 맥크리 뭐야? 맥크리 뭐야?
추가 시간.
아, 쟤네 떴다. 이걸 어그로 나 뭐야?
세포 재생시켜주지.
그래 오냐?
응? 몰라? 다시 잡았나?
승리. 치료받아. 최고의 플레이.
뭐야, 겐지네? 맥크리가 아니야?
얘 여기서 다 썰었을 거야. 와, 빡고수다. 칼 위로 썰었잖아. 저게 칼 위로 썰면 더 먼데 돼가지고.